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로 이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밤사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다시 눈을 뜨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이라는 선물, 이 귀한 하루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요한 이 아침 시간, 온 세상이 분주하게 움직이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주님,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놀라운 약속을 붙잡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저주하시거나 벌하시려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나 세상적인 성공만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삶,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하는 삶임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숨쉬는 것, 걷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모두가 주님의 복이요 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당연하게 여겼던 작은 것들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님의 섭리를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복으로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조화롭게 움직이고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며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치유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에 복을 주옵소서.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되게 하옵소서. 부부 사이에는 이해와 인내를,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존경과 순종을, 형제자매 사이에는 우애와 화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터에 복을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히 생계를 위한 노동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이요, 거룩한 부르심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의 손이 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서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관계에 복을 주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누군가가 위로받고 격려받으며 희망을 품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다른 이들에게 복이 되게 하옵소서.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약속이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모릅니다. 우리 스스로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여 우리 자신조차 지킬 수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지켜주옵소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앞서 가시고 뒤에서 보호하시며 좌우에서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나감과 들어옴을 지키시고 우리가 보는 것과 듣는 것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우리 마음에 교만과 탐욕과 시기와 질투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지켜주옵소서. 유혹이 다가올 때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길을 갈 때에도, 일할 때에도, 쉴 때에도 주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를 감싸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안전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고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짓누르지 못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식과 사람들의 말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약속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부정적인 생각, 파괴적인 생각, 절망적인 생각이 우리 안에 뿌리내리지 못하게 하옵소서. 대신 감사와 소망과 믿음의 생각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관계를 지켜주옵소서. 오해와 갈등이 우리 관계를 깨뜨리지 못하게 하시고 용서와 화해로 더욱 단단해지게 하옵소서. 사탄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시련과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 강하고 깊은 믿음으로 자라게 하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첫사랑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